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을 가득 담은 한 그릇 연잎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연잎은 오랜 세월 동안 약재로도 사용된 식재료입니다. 연잎의 효능을 알아보면 연잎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이뇨작용 and 디톡스 효과가 있습니다. 붓기를 줄여주는 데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연잎차에서 나는 은은한 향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마음에 안정을 줍니다. 연잎밥에는 20여 가지 잡곡 및 콩이 들어갑니다. 콩과 잡곡의 효능을 소개하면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조절과 포만감을 상승시켜줍니다. 서리태, 검은콩과 메밀은 안토시안 및 루틴 성분으로 황산화 작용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렌틸콩, 병아리콩, 완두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근육 건강과 변비를 예방해주고 특히 임산부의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호밀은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고 수수는 소화가 잘 되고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팥은 이뇨 작용이 뛰어나고 당질이 낮아 부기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잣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두뇌 건강, 피부 미용과 항염 작용에 도움을 주고 대추는 비타민C와 사포닌이 많아 면역력 강화, 피로회복, 진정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곡물이 들어가 있어 맛도 좋고 영양도 가득합니다. 연잎밥을 만드는 과정은 첫째, 직접 재배한 연잎을 수확해서 깨끗이 씻어 연잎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둘째, 찹쌀, 잡곡, 콩을 깨끗이 씻어 일정 시간 담가준 다음 콩과 잡곡을 잘 섞어줍니다. 셋째, 콩과 잡곡을 찹쌀과 함께 섞어서 밥을 짓습니다. 넷째, 연잎으로 밥을 감싸 밥을 다시 쪄줍니다. 연잎 향이 밥에 스며들어 은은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냉동 연잎밥을 드실 때에는 밥솥에 물을 반컵 정도 붓고 연잎밥을 넣고 취사를 누른 다음 취사가 완료되면 드시고 연잎밥을 비닐봉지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5분 정도 데워서 드셔도 됩니다. 남은 연잎밥은 지퍼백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자연에서 얻은 건강한 에너지 연잎밥 한 그릇 어떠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건강한 세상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